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Jace 학생의 숙제를 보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지금 최근에 보던 것들에서 뭔가를 잘 읽도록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거를 해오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렇죠. 음, 요거를 좀 하려고 제가 생각을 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뭔가 숙제 첨삭의 연속성이 좀 떨어진 느낌이네요. 요건 했거든요. 해석 쪽으로 슬슬 가야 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공감합니다. 그게 맞는데 근데 지금 이 숙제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단 가장 오래된 것부터 시작해서 여기서부터 보면 될 것 같아요.
Come. Home.
When did you
뭐라고요?
When did you come back home?
When did you come back home?
음, 잘했네요.
When did you come back home?
이게 사십 분 걸린 숙제군요. 이런 상황이 생기면 중단시켜야 되긴 하는데 근데 문제가 뭐냐면 학생이 그날 왜 그랬는지 몰라. 잠깐만, 영상 보니까 이제 알겠네. 열 개지, 이십 개지, 구십일 개지. 그래서 그랬구나. 이 이십 개가 어 근데 그렇다고 해도 이날이 언제죠? 오 일이잖아요. 팔 일이잖아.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데이터 중에 지금 통계를 보면 팔 일자 데이터가 사 일 전인가요? 며칠 이거야? 언제 거야? 잘 모르겠네. 여기 나오나? 여기 나오네. 그 지금 이게 이걸 거거든요. 육 일이잖아. 육 일이 지금 많았죠, 양이. 얘는 며칠인데? 팔 일이네. 팔 일인데 양이 많았다고? 이거잖아. 근데 오십사 복습밖에 안 되는데? 이거밖에 안 봤다고 하는데? 데이터랑 안 맞는데 뭔가? 이거 딴 거 한 거 아닌가요? 대기 이거 맞아요? 아니면 동기화를 안 시킨 거 아니에요? 동기화를 버튼 잘못 눌러가지고는 Anki 웹에서 다운로드를 받아서 숙제한 게 여기 기록이 안 된 거 아니에요? 뭔가 말이 안 되는데? 이날을 말하는 거라고? 봐봐. 하나, 둘, 셋, 넷, 사 일 전이죠. 하나, 둘, 셋, 넷 이거잖아. 칠 일. 이건 팔 일. 그럼 여기란 말이에요. 오십사 복습인데 이게 이렇게 오래 걸릴 일이야? 말이 안 되잖아. 데이터랑 안 맞아.
동기화를 잘못 시켜서 그런 것 같은데? 이거는 동기화 잘못 시킨 것 같은데? 사십 분 숙제, 숙제 사십 분 했던, 했던 날, 했던 날의 데이터가 Anki에 동기화 되어 있지 않은 걸로 보여짐. 사십 분이라는 시간을 썼는데 기록된 건 굉장히 소량. 아마도 동기화를 안 시킨 거 아닐까? 그냥 컴퓨터를, 그냥 프로그램을 동기화 버튼을 누르지 않았다든지 아니면 컴퓨터를 그냥 프로그램을 종료시키지 않은 상태로 비정상적으로 프로그램이 종료됐다든지 그럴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을까? 일단 동기화 중이 나오는데 버튼을 할 때마다 누른 거야 혹시 그러면은?
Be to school the day after tomorrow.
When did you come back home?
I I come back home at I come back home.
Came이죠.
I came back home yesterday.
I came back home yesterday.
다시 버튼 누르지 말라고 내가 했던 것 같은데 안 했나요? 다시 버튼, 다시 버튼 누르지 말고 틀릴 때 다시 버튼 누르지 말고 어려움 버튼 누르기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일단 음, 이거 안 나오죠.
The day
Went가 go의 과거 시제를 쓰면 되는 건데 did go 이러고 있잖아요.
tomorrow.
저러면 안 되지.
Yesterday. I went to school the day before yesterday.
개념을 담는 게 아니라 이걸 외우려고 할 거야, 아마. 그럴수록 계속해서 힘들어요. 여기에 왜 went가 들어가야 되는지에 대한 개념 정리가 되고 그 근거 파악을 하고 그 근거를 이용해서 본인이 답을 낼 때 이런 근거가 있으니까 저게 went지?
The, the day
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after
근데 반복하면 그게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거보다 효율적인 학습 방법이 없으니까. 근데
the day before yesterday.
쉽진 않겠죠. 습관이라는 게 있으니까 사람마다. 아니죠.
The day after tomorrow, two days later.
The day after
생각을 생각을 안 하고 말을 하는 거예요. Yesterday는 어제잖아요. 어제랑 상관이 없잖아. 모레는 반대쪽으로 가는 거잖아요. 근데 모레라는 거가 모레나 어, 그제가 그저께가 before랑 after가 들어간 거를 기억을 하고 그냥 그거를 아무 생각 없이 찍는 거예요. 생각이 생각을 적게 하는 거예요.
tomorrow.
그러니까 말하자면 계속해서 그런 일이 반복될수록 힘들어져요. 돌아왔어요는 came이거든요. 근데 습관대로 하자면 did go가 나왔으니까 did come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걸 고쳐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었다면 얘긴 달라지겠지만 근데 되게 고통스러운 작업일 텐데 어쩔 수 없어요. 학생이 깨어나야 돼요. 어떻게 할 거야? 근거 없이 그냥 단순 암기만 하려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모든 수학 문제를 다 외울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Hi, my name is Somi.
읽는 것도 좀 볼게요.
I am from Korea.
Hi, my name is Somi. I'm from Korea.
Hi, my name name is Somin.
잘 되고 있죠?
I am from Korea.
맞게 읽었잖아. 그럼 넘어가야지.
Hi, my name is So.
맞게 읽었는데 왜 또 하고 있어? 맞게 읽었는데 왜 또 하고 있어? 왜 이렇게 힘들게 해? 맞게 읽은 걸 세 번씩, 세 번씩 듣고 또 말하고 있, 있음. 지시사항은 그게 아니었는데 어느샌가 지시사항과 다르게 하고 있음. 맞으면 맞게 읽었으면 넘어가고 틀리면 세 번 듣고 세 번 듣고 세 번 말하기. 이거였죠. 근데 그렇게 안 하잖아.
Korea. Is Somi.
I mean, I am in
My name
다음 거는
I am I am in the
first랑 middle 뭐 이런 거 못 읽는구나.
First year of
그래, 저걸 못 읽는군요. 카드들을 더 추가해줘야 될 만한 그런 지금 상황인가를 좀 볼게요. 일단 지금 학생 숙제하고 있는 건가? 통계 봐봐. 새 카드 이백삼십사 개야. 그러니까 새 카드가 부족하진 않아요. 동기화 좀 눌러볼까? 백삼십일에. 아니구나. <clears throat> 여기다가 추가를 좀 해줄 건데 뭐랄까, first가 있거든요. 첫 번째예요. first입니다. 근데 이거를 읽지 못하는 게 어려운 건가? 그럼 어떻게 잡아줘야 되지? 지금은 그런 단계로 해줄 필요가 없어요.
First.
그냥 아이알에스티 이걸 한번 찾아볼까? 아이알에스티로 끝나는 영어 단어들 있나요? 라고 물어볼게요. First와 thirst가 있고 erst가 있네요. 그러면은 아이알에스티니까. 근데 좀 부족하다, 개수가. 어쨌든 이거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middle도 넣을게요. middle인데 디엘이로 끝나면 되거든요. Cradle 있고 ladle 있고 doodle, noodle, poodle, needle 이런 식으로 여러 개가 있는데 이게 아마도 도움을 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Middle.
중간 뭐 이거죠. 중앙의, 중간의라는 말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가 단어를 여러 개를 주면 좋을 텐데, 하, 근데 섣불리 이런 것들 주기가 좀 약간 걱정되긴 하네요. 학생이 보는 카드가, 하루에 보는 카드가 너무나도 적은데 기회비용적으로 이거를 먼저 해주는 게 맞냐 아니면 다른 걸 먼저 하게 하는 게 맞냐, 쉽지가 않다 진짜. middle인데 middle이 들어간 단어들 좀 정리해서 줘야겠다. 괜찮은 게 있을지 모르겠네.
해주고 싶은데 이게 학생한테 너무 어려워서 고문이 될까봐, 그러니까 뭘 함부로, 그러니까 주면 주는 대로 다 받을 수 있는 수준이 되면 상관이 없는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고문이 될까봐 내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 지금. 그래서 학생이 좋아하는 동물 같은 거가 아까 푸들이 제가 보였거든요. 이거 푸들이잖아요.
Poodle.
음, 푸들이 있어요. 이렇게 됩니다. 또 뭐가 있을까? 딱히 없어요. 그래서 저것만 줄게요. 일단 많이 줄 수가 없는 게 학생이 이거를 많이 어려워할 것 같아서 뭘 주기가 힘드네요. 좀 약간. 첫 번째 이거거든요. 일단 얘네들은 위치 변경해서 먼저 볼 수 있도록 배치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학생이 먼저 저거부터 보게 될 겁니다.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음, 네.